블라우스 제도를 시작하겠습니다. 뒷판 제도를 하겠는데요. 뒷판은 목부터 조정할게요. 1cm, 여기 1cm씩 각각 내려오세요. 1cm 내려주시고 1cm 내려주시고 1cm 내려주신 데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뒷판은 간단해요. 그리고 여기 뒤에 반절해서 주름을 넣을 건데 여기 위에서 한 11cm 내려오세요. 11cm 내려오시고 여기다가 줄을 하나 그으세요. 줄을 하나 쭉 그으시고 연장을 몇 cm를 하냐면 2.5cm를 연장을 해주세요. 그리고 밑으로 쭉 그려주세요. 쭉 그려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어깨는 조정을 안 할 거예요. 가슴 폭도 조정을 안 하고 대신 이 주름분으로 여기 폭을 키워준 거니까 입는 데는 불편이 없으세요. 그리고 이 밑 끝에서 저는 3cm를 옆으로 나가서 이 선하고 연결을 해주세요. 여기 진동 끝선하고 연결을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각을 쳐주세요. 한 중간 지점 찾으셔가지고 여기 직각되는 곳을 찾아서 여기를 쳐주세요. 이렇게 쳐주세요. 여기가 직각되는 지점이에요. 여기 총장은 60cm거든요. 그래서 여기 총장은 60cm입니다. 앞판 제도를 하겠습니다. 앞판은 목부터 조정할 건데요. 7cm 밑으로 내려오시고요. 옆으로 1cm 나가세요. 그래서 점을 찍어 놓으시고요. 또 이것도 연결해 주세요. 이건 곡을 많이 주지 마시고요. 살짝만 곡을 줘서 여기를 이렇게 둥글려 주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단추를 달 건데 단추 달 거는 여기 가운데 중심선이 단추 달릴 거거든요. 그래서 안쪽으로 1cm 들어가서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바깥쪽으로 1cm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여기가 2cm죠? 통. 여기가 2cm예요. 그러면 이쪽하고 이쪽이 1cm씩 나간 거예요. 1cm씩. 여기가 기본선이에요. 중심선. 여기 단추 달릴 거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어떻게 진행을 하시냐면요. 여기서 이거는 단추를 달긴 할 건데 트임을 안 주고 단추를 달 거예요. 그래서 여기 수평으로 2.5cm 나가세요. 수평으로 2.5cm 나가서 이렇게 수평으로 그려주세요. 수평으로 쭉 그려주세요. 여기가 2.5cm 나가셔야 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면 잘 모르시니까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2.5cm 그려 놓으시고 쭉 내려오다가 수평이 되는 거죠. 이거는 골선이에요. 그러니까 트임이 없이 단추로 조정을 해서 열었다 닫았다 할 건데 여기는 단추 달릴 거예요. 단추 하나가 달릴 거예요. 이쪽에. 그리고 또 여기는 폭을 어떻게 해주실 거냐면요. 옆으로 2cm 가세요. 옆으로 2cm 추가를 하시고 위하고 연결을 하시는데 여기는 다트선이잖아요. 다트선. 요 다트선을 이용해서 어깨에서 자연스럽게 주름을 만들어 줄 건데 그러면 여기다가 3등분 점을 찾으세요. 3등분 점을 찾으셔가지고 두 개를 체크를 해 놓으시고 선을 그어주세요. 하나를 쭉 그어주세요. 하나 그어주시고 이쪽을 접으면 이쪽이 벌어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군데서 주름이 많으면 안 이쁘니까 한 군데 더 주름을 줄 거예요. 그래서 이쪽도 하나 한 지점에서 선을 내리셔가지고 이쪽에서 이렇게 하나 또 연결해 주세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이걸 닫으시면 요게 두 개가 벌어지는 거예요. 이쪽 다 잘라주시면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이 다트선을 그대로 보고 그리세요. 그래서 벌려주시면 이 다트 분이 두 군데로 나눠서 주름이 되는 거니까 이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요것도 각을 좀 쳐주시고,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는 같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여기랑 여기랑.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8cm 트임을 줬어요. 여기는 뭐 자유롭게 하시면 되니까 저는 여기다 8cm 트임을 줬어요. 줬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어떻게 설명드릴 거냐면요. 이거 모르시면 잘 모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대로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렇게 이 모양이에요. 이 모양인데 이게 이대로 이 모양인데 일단 제가 다트선부터 설명드릴게요. 여기 다트를 자를 거잖아요. 이렇게 다트를 자르면 다트를 이렇게 한 군데서 이렇게 하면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테이프를 하나 붙이세요. 이렇게 해서 다트를 하면 한 군데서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두 군데가 벌어질 거예요. 이 다트 분량이 이쪽으로 나눠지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또 한번 고정을 시켜주시고, 그러면 여기 센치 여기 센치 균일하게 나눠서 주름을 단추 있는 쪽으로 접어서 넘겨주세요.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볼록하니 올라와서 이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다트분은 정리를 하시고, 요거는 왜 이렇게 했냐면요, 요렇게 여기 2.5cm 준 거고 각각 여기가 단추 달리는 거예요. 여기가 단추 달리는 데고 하나. 요거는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하냐면 제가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그게 빠르실 것 같아. 요게 요렇게 모양이 나오는 건데, 이걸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요, 요 안에다가 단추를 숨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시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게 골선이거든요. 그래서 2.5cm씩 5cm가 여기 들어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시냐면 요게 요렇게 해서 단추를 안에다가 먼저 만드셔가지고 단추 구멍하고 연결을 하시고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단추 구멍 뚫은 다음에 위에다가 단추가 안 보이게 위에다가 하나 하시면 되거든요. 그 모양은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돼요. 모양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아까 수평으로 그 5cm 그린 지점 있죠? 이렇게 되거든요, 모양이. 그러면 제가 저기 공지하면서 또 설명은 드렸는데 드릴 건데, 이렇게 모양이 나오면 요거를 끼우시고, 그리고 뭐뭐 하실 거냐면요, 요게 자리를 잡으셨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하나 안단하고 같이 이렇게 박아주세요. 안단하고 같이 이렇게 박아주시면 요게 조금 덜 움직여요. 요게. 그래서 이렇게 단추를 끼우시고, 그리고 단추를 끼우시고, 요걸 이렇게 해서 이거 그냥 묶는 건 불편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거든요. 자꾸 풀어주고 해서 그냥 고정을 시켰어요. 이쪽에다가 고정을 시켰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모양을 잡고, 여기는 외주름을 이렇게 넘어가는 거거든요. 칼라, 플랫 칼라로 제도를 할 거거든요. 선을 먼저 그으세요. 하나 하나 쭉 그으시고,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어깨를 맞대세요. 어깨를 맞대 놓으시고 하나를, 그리고 저는 앞판부터 할게요. 이렇게 그리세요. 쭉 그리시고, 그리고 칼라는 어디에 맨 처음에 달릴 거냐면 요 끝에 있죠. 단추 가기 전에 여기에 칼라가 달릴 거예요. 칼라. 이쪽 부분에 이렇게 칼라가 달릴 거거든요. 이쪽 부분에 칼라가 이렇게 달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시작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해놓으시고, 그리고 뒷판도 어깨를 하나 이렇게 놓으시는데, 요거는 너무 팡팡하니까 한 1.5cm 이렇게 겹칠게요. 한 1.5cm 겹쳐 놓고 끝에를 여기를 1.5cm 겹칠게요.
여기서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이렇게 뒷판도 하나 그려주시고 이렇게 놓으시면 이런 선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겹친 분이 1.5예요. 겹친 분. 겹치는 분량이 1.5. 저는 칼라 폭을 5cm로 했어요. 5cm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쭉 연결을 하시면 5cm로 해서 쭉 연결을 하시면 이렇게 선을 찾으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쭉, 쭉 연결하세요. 쭉 연결하시고 여기도 쭉 연결하시고 여기가 칼라 다는 끝점 위치거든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끝에는 조금 뾰족하게 해주시고 저는 여기가 40cm 했거든요. 근데 굳이 묶을 거는 아니니까 끼우실 거니까 한 30cm도 가능하세요. 40에서 한 30cm 그 정도 칼라 달리는 끝 지점부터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요거는 골선이세요. 연결해서 하시면 되고 여기다 모양을 하나 줄 건데 여기 뒷목 앞목 만나는 지점 그 밑에서 5cm를 밑으로 내려오세요. 그래서 이쪽 지점에다가 칼라 뾰족하게 그렇게 모양을 만들 건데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모양을 잡아 놓으시고요. 여기 한 중간 지점 정도에 한 1.5cm씩 벌려주세요. 여기다 1.5cm씩 벌려주셔가지고 요런 모양이 되게 이렇게 요런 모양이 되게 요런 모양이 되게 이렇게 해놓으시면 여기 모양을 나는 조금 여기 칼라를 조금 폭을 조금 더 넓히겠다 그러셔도 되고요. 요거를 조금 올리셔도 되세요. 요거는 모양이 좀 자유로우니까 조금 더 올리셔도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올려가지고 좀 폭을 조금 키우는 거죠. 폭을 조금 더 키워서 이렇게 둥글려 가면서 가실 수도 있고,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 이렇게 하셔가지고 하실 수도 있고, 여기도 같이 조금 넓히시는 게 이쁘겠죠? 이렇게 가면서 슬슬 넓혀 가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요대로 했어요. 5cm 쭉 간 지점에서 벌려줬어요. 여기 폭이 한 3cm 벌려줬거든요. 잘 모르겠다 하시면 저는 여기 폭을 3cm를 벌려서 중간 지점에 하고 잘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그래서 칼라는 이렇게 해서 제도하시면 되시고요. 소매 제도 시작하겠습니다. 소매 제도 시작하기 전에 앞진동, 뒷진동 치수 재셔가지고요. 보통 저는 마이너스 1을 해요. 거기다가 앞진동에 마이너스 1, 뒷진동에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는데, 초보자분은 이렇게 하시는 게 나중에 그 소매 달 때는 이게 훨씬 편하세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좀 볼록한 소매를 원하신다 그러면 0.5 마이너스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선을 그리시고요. 기본선 먼저 하나 쭉 그려 놓으시고, 요거를 시작하셔야 소매가 되니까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소매선은 13cm 했어요. 저는 소매선 13cm 했고요. 소매 길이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28cm 했어요. 28cm 이렇게 해 놓으셨으면 또 안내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위로 안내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앞진동, 뒷진동 그렇게 그려주실 건데, 마이너스 2를 해서 저는 22.7 나와서 21.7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선을 찾아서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앞에도 마이너스 2를 한 걸 찾아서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앞에는 5cm 나가세요. 앞에는 5cm 나가시고요. 그리고 뒤에는 5.5cm를 나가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3cm 안으로 들어오시고 앞에서는 5cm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하세요. 그 점들을 찍으신 데다가 연결을 하세요. 연결하시고 여기 점 찍은 데다가 연결을 하시고, 그래서 각을 찾으셔가지고 직각되는 데를 찾으셔가지고요. 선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중간 지점을 이렇게 체크해 주셔가지고 여기 진동 둘레를 그려주실 건데, 진동 둘레를 찾으셔가지고 점 찍은 데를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게 마무리 선을 이렇게 칸을 메꿔주시면 여기가 소매 패턴이 완성된 건데요. 여기 프릴 소매를 다를 거예요. 그래서 프릴 소매는 여기 5cm씩 잘라서 5cm 벌려줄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5cm씩 잘라주세요. 5cm씩 자른다 생각하시고 5cm씩 잘라가지고 여기 가운데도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잘라서 5cm를 자르셔가지고요. 5cm를 벌려주세요. 그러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요. 여기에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소매가 되는데 앞에 중심 자른 데 있죠? 거기서 한 군데서 5cm씩 벌리지 마시고 여기는 5cm 줬으니까 여기도 2.5cm에서 5cm 주세요. 아니면 여기가 5cm씩 줘버리면 여기가 평평해져 버리니까 균일하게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벌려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보통은 소매를 이렇게 다 패턴을 뜨시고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평평할 거예요. 이렇게 평평해질 거예요. 앞하고 뒤하고 보통은 이렇게 평평해질 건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요게 나중에 옷을 만드시면 그 겨드랑이 때는 밑으로 처지고 어깨에 있는 부분 소매는 올라갈 거예요. 위로. BP 포인트 그 여유를 주듯이 이것도 그렇게 좀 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놓으시고요. 여기 겨드랑이 쪽 진동은 1cm 깎으세요. 겨드랑이 쪽은 1cm 깎으시고 여기 어깨 가운데 중심은 1cm 넓히세요. 밑으로. 그러면 요게 요거하고 여기 겨드랑이하고 중심하고 2cm 정도 차이 나는데 이렇게 만드시면 어깨를 덮으면서 겨드랑이에 있는 솔기 부분이 안 보여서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